자, 얘들아, 여기서 내가 이제 두 가지 내용을 좀 나갈 건데, 먼저 이제 적분 구간이 얘들아 상수인 등식해서 좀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어, 그러니까 유형, 그러니까 문제풀이 유형이 두 개인데, 이게 적분 구간이 얘들아 상수인 등식이 있고, 자, 적분 구간의 상수라는 건 integral의 아래 끝과 위 끝이 얘들아 상수라는 얘기야. A, B가 어떤 숫자라고. 일이든 이든 뭐 영이든 루트 이든 숫자라고. 근데 적분 구간이 얘들아 변수인 뭐 등식이나 얘들아 함수 같은 게 있어. 뭐 일부터 뭐 x까지라든지, 아니면 너희가 뭐 x부터 x 플러스 일까지라든지 뭐 이렇게 좀 나오기도 해, 얘들아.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얘들아 이렇게 딱 쓰거나, 여기는 이제 내가 여기다 에프엑스라고 쓰게 되면 여기도 x인데 여기도 x면 변수가 중복돼 버리거든. 그래서 여기는 말 일반적으로 t라고 좀 많이 써, 얘들아. 변수를 좀 바꿔서. 그 니는 시그마 할 때도 에이엔으로 막 배우다가 시그마 씌울 때는 에이케이로 좀 바꿔서 쓰잖아. 변수가 충돌나니까. 뭐 그 정도로만 봐주면 돼. 그래서 내가 오늘 이 두 가지 유형을 한꺼번에 얘들아 비교하면서 얘들아 좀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 어, 내가 바라는 건 이런 거야. 너희는 너희 눈에 얘가 얘들아 하나의 상수인 것처럼 보이면 돼. 얘들아. 이게 상수 값이야. 그러니까 어떤 계산하면 값이 숫자가 나온다고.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 얘들아. 이걸 적분을 하면 large f인데 large 에프비에서 얘들아 large 에프에이를 뺀 거니까 함수 값에서 함수 값 뺐으니까 얘들아 어떤 값이 나오겠지. 변수가 아니라 어떤 값이 나온다고. 근데 너희가 얘들아 이건 적분했다 치고 x 넣고 일 넣고 빼게 되면 이 값은 large 에프엑스에서 뭐가 빠지는 거야? large 에프 일이 이렇게 빠지게 되는 거 맞아? 그럼 얘는 얘들아 상수지만 얘가 얘들아 뭐야? 함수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얘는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얘는 함수인 거야. 얘는 숫자인데 얘들아 왼쪽에 있는 건 숫자 상수인데 얘는 상수인데 얘들아 상수는 constant number야. Constant가 뭐니 얘들아? 불변의 뭐 이런 뜻이 있지. 그러니까 고정된 숫자라고. 근데 얘는 얘들아 변수, 그러니까 함수야, 함수. 어, 이거잖아 얘들아. 이거 함수 아니야 얘들아. 누구에 관한 함수야? x에 관한 함수인 거 맞아? 물론 이거에 대해서는 좀 이따 조금 더 자세하게 볼 거고 일단 비교만 한번 해보자 이거야. 이것도 너희가 어때? large fx 더하기 일에서 large 에프엑스를 뺄 거니까, 그러니까 항상 integral에 대해서 너희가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적분됐다 치고 얘들아 윗끝에서 아래끝 넣고 빼보면 될 거 아니야 얘들아. 그래서 왼쪽은 상수, 오른쪽은 함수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자, 이걸 너희가 기하학적으로도 해석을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다시 한번 좀 써줄게 얘들아. integral a부터 b까지의 fx dx는 상수인데 내가 얘들아 integral a부터 뭐 x까지 ft dt는 이건 함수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 자, 얘들아 똑같이 얘들아 x축 두 개 그려가지고 내가 설명을 한번 해줄 건데 이건 두 가지 다 볼 수가 있어야 돼. 위에 설명과 아래 설명이. 자, 파란색으로 얘들아 fx 그래프가 그려져 있고 오른쪽은 초록색으로 얘들아 ft 그래프가 그려져 있어.
왼쪽에 파란색은 얘들아 A부터 B까지 적분하니까 말 그대로 얘들아 A부터 B가 얘들아 고정된 숫자잖아. 그럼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영역의 넓이가 변하지 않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얘들아 적분하면 뭐가 나와? 이 넓이가 나오는데 이 넓이는 얘들아 변하지 않는단 말이야. 고정이 되어 있어. 근데 너희가 얘들아 오른쪽에서 이제 A부터 X까지인데 A는 지금은 고정이 돼 있네 얘들아. A는 고정이 돼 있는데 너희가 얘들아 X는 A부터 X까지인데 여기 요렇게가 얘들아 X라고 좀 보게 되면 요 X는 얘들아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거 맞아? 좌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 그럼 X값의 위치에 따라서 A부터 X까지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가 바뀌지. 누구 때문에 바뀌어? A 때문에 바뀌는 게 아니라 X가 얘들아 X값이 변하면서 X값이 점점 커진다라고 볼까? 그럼 점점 넓이도 지금 어떻게 되는 거 보여? 커지는 거 보여? X 때문에 바뀌어. 그러니까 너희는 얘들아 이 초록색 부분을 누구에 관한 함수라고 기하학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돼? X에 관한 함수인 거야. T에 관한 함수 아니야. 물론 내가 아까 전에 위에다가 large 에프엑스에서 large 에프에이 뺄 거니까 T는 없어졌잖아. T, 자, T 자리에 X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너희가 X에 관한 함수로 볼 수도 있고. 뭐 마찬가지로 내가 얘들아 뭐 X부터 X 더하기 일이다 라고 봐주게 되면 X랑 X 더하기 일, 내가 이제 밑에 거 한번 보는 거야. 여기를 뭐 내가 X부터 X 더하기 일까지다 라고 내가 문제 바꿔버리게 되면 뭐 여기 X면 여기 어딘가에 얘들아 X 더하기 일이 있을 거고 요 길이는 일인 거지 얘들아. 한 칸 차이 나는 거고. 아, X가 바뀌면 얘들아 얘가 왔다리 갔다리 바뀌잖아. 그럼 둘러싸인 넓이가 얘들아 어떻게 돼? 바뀌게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아래 끝과 윗끝 둘 중에 하나라도 얘들아 변수가 섞여 있으면 우리는 함수로 봐줘야 되는 거고, 어, 둘 다 얘들아 상수가 돼 있으면 아래 끝과 윗끝이 얘들아 상수이면 너희는 얘들아 이 값 자체가 얘들아 하나의 상수 취급을 해주는 건데 너무 다르지 않니 얘들아? 시각적으로 이렇게 비슷한데 그 의미 자체가 너무 다르지. 하나는 숫자가 나오고 하나는 함수가 나온단 말이야. 알겠니? 그래서 이 용어 같은 경우도 너희가 좀, 어, 이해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우리가 뭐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미정계수라든지 아니면 에프엑스 값 같은 거를 이제 구하는 게 우리의 이제 목적이 될 텐데, 요거를 내가 이거 내가 example을 좀 보여주면서 너희한테 얘들아 이제 문제 설명하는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여기에서 너희한테 이걸 갖다가 너희한테 에프엑스를 한번 구해보래. 그럼 내가 여기에서 좀 간단한 거 이거 하나랑 조금 이제 복잡해지는 유형 한 두 개 정도 좀 풀어줄 테니까 어, 그 뭐지, 이 유형을 너희 걸로 얘들아 만들어 줬으면 좋겠어. 이게 또 뭐 내신도 그렇지만 얘들아 이게 안 내긴 좀 그렇거든. 얘들아 하나 정도는 좀 낼 수밖에 없거든. 얘들아 유형이 너무 좀 유명한 유형이라서. 그래서 요걸 한번 좀 봐볼 건데, 그 너희가 얘들아, 그러니까 너희가 눈에 얘들아 요만큼 부분이 상수인 게 보여야 돼. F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영부터 이까지 적분했으니까 어떤 숫자가 나올 거지. 그래서 우리는 아, 그러면 영부터 이까지의 에프티의 디티를 뭐 상수니까 내가 K라고 둘게. 그럼 이만큼이 K니까 에프엑스는 뭐라고 쓸 수가 있냐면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K라고 쓸 수가 있고, 어 여기 에프티가 들어가 있지 않니 얘들아? 근데 우리가 에프엑스 물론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여기 x에 관한 함수인 에프엑스를 갖고 있잖아. 그럼 여기 x를 얘들아 뭐라고만 바꿔주면, 변수만 t라고만 바꿔주면 지금 이 함수가 의미하는 게 뭐야? 에프티지. 그래서 에프티를 위에 써있잖아 얘들아. 얘를 영부터 이까지 적분하면 뭐 나옵니다? 이거 적분하게 되면 k가 나옵니다. 계산하면 k값 나오겠네. 맞니 얘들아? 좀 어떤 느낌이냐면 이 전체 에프엑스를 t로 바꿔서 여기다 다시 한번 쏙 넣는 좀 이런 느낌의 얘들아 문제를 항상 풀려. 그래서 너희가 이제 계산하면 얘들아 티 삼승에다 이니까 팔, t제곱이니까 얘들아 사, 그 다음에 이 케이가 얘들아 k가 돼야 되니까 k 값은 얘들아 몇 나와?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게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에프엑스는 완성됐잖아 얘들아. 에프엑스가 이거니까 에프이 값 너희가 열심히 구해주시면 되겠지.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이게 좀 간단한, 얘는 좀 간단한 유형의 얘들아 이제 문제고, 조금 이제 복잡해지면 이런 것들이 내가 여기에서 변수가 하나짜리니까 내가 칠백칠십오 번이랑 얘들아 육 번을 둘 다 좀 해줄 테니까 요거부터 하고서 해줄게 얘들아. 요게 더 먼저 보기가 좋겠다. 어떻게 보면 칠백칠십육 번보다 조금 더 어려운 게 얘들아 칠백칠십오 번인데, 니네 시그마 처음 배웠을 때 막 이런 거 배워. K가 일부터 n까지인데 이엔 마이너스 케이에 얘들아 에이케이 막 이런 거 계산을 하래. 그럼 지금에야 뭐 이렇게 쉽게 하지만 옛날에는 얘들아 뭐 n도 나오고 k도 나오니까 이게 조금 이제 힘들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 시그마 변수가 누구야 얘들아? k니까 n은 무슨 취급이야? 상수 취급받는 거 맞아. 니네 이거 얘들아 이렇게 계산해놓고 하잖아. 이엔에이케이니까 이엔에 얘들아 시그마 에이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들아 시그마 케이의 에이케이. 이렇게 너희가 얘들아 어때야 돼? 분배를 해놓고서 그 다음에 뭐 계산을 하든지 말든지 해야 되는 거 맞아. 이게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어. 니네 여기 문제도 얘들아 integral 보게 되면 얘들아 이거부터 봐야지 얘들아. 마지막에 얘들아 적분 변수가 누구인 거야? 적분 변수가 t인 거야. 이건 t 값의 범위인 거고. 맞니? 그럼 여기 나와 있는 x 같은 애들은 얘들아 어때? t, t의, t 입장에서 상수 취급 받으니까 앞으로 튀어나올 수가 있지. 그래서 별건 아니지만 너희가 얘들아 이 문제는 에프엑스를 어떻게 해놓고 좀 풀어줘야 되냐 하면은 삼 엑스 제곱에다가 너희가 이 엑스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버려.
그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의 ft dt. 여기에는 t가 없으니까 얘들아 상수 취급을 하니까 얘들아 앞으로 통째로 튀어 나올 수 있는 거 맞아? 그럼 얘들아 요만큼 부분을 내가 또 k라고 놓으면 f의 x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케이의 x 마이너스 k 이렇게 좀 나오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너희가 이제 integral 영부터 일까지의 ft dt 해준 게 얘들아 몇 나온다? k가 나온다 라고 해서 너희가 k 값은 내가 좀 구해볼 수 있도록 하시고, 그래서 너희한테 이제 그 뭐시니 얘들아 얘가 k인데 얘도 그러면 뭐 나와? k 나오는 거 맞아? ft dt든 fx든 dx든 상관이 없지 얘들아. 둘 다 k 나오니까 이 문제는 k 값 찾는 문제가 되는 거고, 여기서 두 가지 설명을 더 할 건데 얘들아 봐봐. 니네 integral 이엑스 디엑스랑 integral 이와이 디와이랑 똑같을까? 이거 두 개는 같은 함수니? 다르니? 똑같나? integral a부터 b까지의 이엑스 디엑스랑 integral a부터 b까지의 이와이 dy, 그럼 이건 똑같나? 그럼 위에 것도 똑같나? 어떠니 얘들아? 일단 밑에 건 똑같은 거 쉽지 않아? 밑에 거는 왜냐하면 니네 이거 적분하면 x제곱 나오는데 거기다 b 넣고 a 넣고 뺄 거고, 이거 y제곱 나오는데 b 넣고 a 넣고 빼면 좌변도 b제곱 빼기 a제곱이지, 우변도 얘들아 뭐 나와? b제곱 빼기 a제곱이지. 그럼 이건 너무 명확하게 똑같잖아 얘들아. 우리가 정적분을 할 때는 얘들아 변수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너희가 얘들아 여기에서 요거 ft dt를 하든 fx dx를 하든 그냥 여기 좌표축이 t축이냐 x축이냐만 바뀌는 거기 때문에 넓이가 바뀌진 않잖아. 함수가 바뀌는 건 아니니까. 문자만 말 그대로 바꿔 쓴 거니까. 그래서 너희는 얘들아 이거 두 개가 나는 그냥 너희가 대충이 아니라 정확하게 똑같다라는 걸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이것도 봐봐. 이거 적분됐다 치면 large F 나오겠지. 그럼 large 에프 일에서 large 에프 영 뺀 거고, 이것도 large 에프 티 나오겠지. 그럼 large 에프 일에서 large 에프 영 뺀 거겠지. 그러니까 정적분은 똑같아. 근데 부정적분은 달라 얘들아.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어 얘들아. 얘들아 여기는 변수가 누구야? x잖아. 여기는 변수가 뭐야? y잖아. 그냥 그냥 다른 거야 얘들아. 씨원과 씨투가 뭐 다를 수도 있어 다르다라는 것보다 얘는 변수가 x고 변수가 y야. 얘들아 변수라는 거는 이렇게 너희가 설명을 뭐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아. 나라가 바뀌면 화폐 단위가 바뀌지. 만약에 x가 원화를 내가 x라는 단위라고 볼게. y를 달러라는 단위라고 볼게. 그냥 졸라 다르지. 일 달러, 일 원. 일 원 가질래? 일 달러 가질래?
일 달러가 더 비싸잖아 얘들아. 일 원, 근데 일 원은 좀 욕심이 나긴 한다. 이거 옛날 동전 구하기 힘들잖아. 일 원도 니네 어디 골동품 가게 가면은 오천 원에 팔고 막 그러던데. 일 원짜리 막 이런 거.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이거는 변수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함수야. 근데 정적분 입장에서는 또 어떤 게 되는 거야? 똑같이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이거 똑같다라고 해가지고 너희한테 얘랑 얘가 똑같으니까 K 값만 구해주면 답이다. 요게 내가 이제 첫 번째로 일단 보충 설명하고 싶었던 거고, 자, 두 번째는 얘들아 example을 내가 다른 걸 한번 내볼 건데, 어, 이런 게 얘들아 만약에 일 자리에 일 대신에 t가 이렇게 써 있다라고 치자 얘들아. t 이렇게 써 있었어. 그래서 내가 이제 뭐 이걸 구, 이건 문제를 뭐 풀 수는 없는 거고 이렇게 좀 써 있다고 생각을 해봐봐. 그럼 아까는 이엑스 마이너스를 통째로 나왔지만 지금은 이엑스 마이너스를 통째로 나올 수가 없지. 일이 t로 바뀌었으니까. 그럼 얘는 또 우리가 이제 어떻게 좀 정리를 좀 해줘야 되냐 하면은 요 부분이 얘들아 이렇게 전개하면 이엑스에프티 바로 전개해서 쓸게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얘들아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전개하면 t에 에프티에 dt 이렇게 써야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여기 있는 이엑스는 상수 취급이 되지. t가 아니니까. 그래서 에프엑스는 너희가 어떻게 정리를 좀 해줘야 되냐 하면 삼 엑스 제곱에다가 이엑스에 영부터 일까지의 에프티의 dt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일까지인데 여기 t는 못 나와? t의 에프티의 dt 이렇게 너희가 이야기해 줄 수밖에 없는 거야. 그 문제가 갑자기 엄청 복잡해져. 이걸 상수 취급을 할 때 얘들아 봐보자. 니네 요 값을 내가 요 값을 내가 a라고 두면 요 값은 a라고 둘 수가 없잖아요. 에프티라는 함수랑 티에프티라는 함수는 다른 거잖아. 그러니까 나는 얘를 또 b라고 또 놔줘야 돼. 그럼 왼쪽으로 갈게 얘들아. 그럼 에프티라는 함수는 뭐냐 하면은 에프티라는 함수는 삼 티 제곱에 이에이의 t의 마이너스 b라는 함수란 말이야. 두 번 쓸게. 그래서 너희가 요 녀석을 영부터 일까지 적분한 게 a다 라고 식 하나 나오고, 또 요 녀석을 영부터 일까지 적분한 게 또 뭐 나온다? b 나온다. 아이고, 내가 티에프티니까 여기다 t 곱해줘야지. 여기다 t 곱한 거다. 나 에프티에다 t 곱한 거야. 그래서 이거 연립은 뭐 이렇게 될지도 모르겠고 얘들아 연립은 하지 않을 건데, 아무튼 미지수 몇 개? 두 개, 식도 몇 개니까? 두 개니까. 이건 내가 만든 문제니까 뭐 이렇게 숫자가 맞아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문제가 나오게 되면 연립 막 하다 보면 에이비 나오겠지. 식 두 개, 미지수 두 개니까. 그러면은 에프엑스를 우리가 또 구할 수도 있겠지. 알겠니? 그래서 이런 어떤 자꾸 얘들아 시그마처럼 생각을 해가지고 얘들아 변수에 대해서 너희가 엄청나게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좀 생각이 좀 들어 얘들아.
그래서 얘들아 이거는 뭐라고? 적분 구간 A부터 B까지 그 A, B를 말하는 거야. 적분 구간인 이 적분 구간이 상수인 등식. 근데 한번 계산해봐야 되더라. 대부분 내가 어떤 질문을 많이 받냐면은 우리 아까 전에 이런 문제 풀었을 때 있잖아. 이거를 K라고 놓고서 이 전체를 다시 한번 여기다 쏙 넣는, 전체가 다시 한번 안으로 들어가는 좀 그런 느낌이 나지 않아? 계산상 말리는 애들이 되게 좀 많았어 얘들아. 너희는 아니었으면 좋겠어. 깔끔하게 계산이 돼야 되는데 자기가 막 계산하다가 계속 돌고 도는 거야. 지가 뭐 하는지 몰라. 알겠니? 좀 꼼꼼하게 정리해서 좀 푸시고. 자, 이걸 보게 되면은 자, 봐봐 얘들아. 요만큼 얘들아 요 파란색으로 내가 네모 친 거 보이니? 파란색 네모 친 게 상수인 거 보여? large 에프 이에서 large 에프 영 빼니까 뭐 상수겠지. 그 다음에 내가 색깔을 좀 바꿔가지고 초록색으로도 네모를 한번 쳐볼 건데 이렇게. 자, 초록색으로 네모 친 것도 하나의 상수인 거 맞아? 근데 적분 구간이 다르지. 그럼 파란색도 상수고 얘들아 초록색도 상수가 되긴 할 텐데 그 상수값이 서로 똑같다라고 볼 수는 없잖아. 맞니 얘들아? 뭐 정말 그 뭐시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그래서 나는 어 이것도 상수니까 나는 얘를 b라고 놓을게. 그래서 왼쪽에다 써놓을게 얘들아. integral 영부터 일까지의 에프티의 디티를 내가 b라고 놓은 거고, 파란색으로 네모 친 거는 나는 이건 a라고 놓을게. 상수가 다를 거니까. 그래서 왼쪽에다 써놓으면 integral 영부터 이까지의 에프티의 디티가 요게 지금 a가 지금 되는 상황이야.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해놨으니까 에프엑스는 뭐가 되는 거냐면 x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엑스에 더하기 이비. 이게 뭐 한 건지 알겠지 얘들아? 에프엑스가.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거니까 에프티는 어떻게 되니 얘들아? 에프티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더하기 이비를 여기 초록색 보는 거야. 적분을 하면 이거 뭐 나온다라고 되어 있어? b 나온다라고 다시 한번 쏙 넣어줬지. 근데 얘들아 똑같이 얘들아 영부터 이까지 똑같이 이제 f 요거를 좀 적분을 하면 이거는 또 몇 나온다고 얘들아? 얘는 또 a가 나온다라고 되어 있는 거 맞아. 미지수가 두 개인데 얘들아 식도 아까 맨 처음 유형과 다르게 식도 두 개가 나오지. 그래서 연립 열심히 해서 a, b 값을 구할 거고, 어, 어차피 얘들아 이거랑 이거에 적분된 값은 똑같기 때문에 일단 너희가 한번 이렇게 써놓고 이분의 얘들아 a의 t제곱 더하기 이비티 여기다가 영부터 얘들아 이제 영부터 이제 일 넣어주게 되면 영부터 일 넣어줬을 때 한 번에 얘들아 b 나오는 거고 이 넣어줬을 때가 몇 나오는 거야? a 나오니까 일 넣어주게 되면 얘들아 몇 나오네? 일 넣어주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a 더하기 이비가 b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이 넣어주게 되면 삼분의 팔에 이 넣었으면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사 비, 얘는 또 뭐 나와? a가 나오고, 뭐 연립해서 ab 구하는 건 이건 진짜 귀찮아서가 아니라 내가 꼭 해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에이비까지 열심히 구하면 에프엑스 나오게 될 것이고, 그래서 너희가 이제 에프엑스가 어, 내가 여기를 에이비라고 놓은 건 조금 실수긴 하다, 그지? 여기에 에이비가 있었네. 여기를 내가 만약에 피큐라고 좀 고쳐서 원래 풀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지? 그래서 너희가 피큐 값 얘들아 구해주면 여기서 에이비 값도 구할 수가 있겠지, 에프엑스. 그건 좀 생각해도 괜찮지? 이거 괜찮니? 그래서 요게 이제 칠백칠십육 번 문제 풀이가 좀 되는 것이고.